채원석 학원의 3월 개학을 맞이하여 준비한 채원석 학원 새학기 특집!
특집! 2014년 윈터캠프 특강 정산 특강 리뷰 타임.
제2의 키린 V를 꿈꾼다 화학수학 개강.
1등급으로 가는 첫걸음 수행평가 대비
학원의 새로운 예약 시스템 네이버 예약까지 보시죠!
한번 들어가 보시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의 채원석 소식통 우채통입니다.
우체통의 2월 앵커를 맡게 된 태전반 1학년 김현수.
역동반 1학년 연주은입니다. 두 달간의 겨울방학 특강이 드디어 막을 내렸습니다.
성실히 달려온 우리 학생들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이번에 개설된 특강만 해도 역동 21개, 태전 19개, 초등 3개, 총 43개의 특강이 있었습니다.
그중 채원석 학원의 특강의 시그니처, 단어 특강을 빼먹을 수 없겠죠?
채원석 학원의 단어 특강은 겨울방학 동안 총 4,000개의 단어를 숙지하면서 완주시 5만원의 장학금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방학 동안은 무려 총 168명의 인원들이 수강을 해주었답니다.
그렇군요. 이 시간에도 열심히 단어를 외우고 있는 학생들까지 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
어? 저도 학생 때 단어 특강 완주했었는데.
이건 특급 칭찬이야.
추가로 특강을 마치며 학생들의 특강 후기도 받아보았는데요. 이 중 베스트 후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평소에 국어를 못해서 언어와 매체에 대한 걱정이 많았는데 재은쌤 수업을 듣고 빠르게 고등학교 기본 문법을 1회독 할 수 있었어요. 1회독 덕분에 내신 기간 동안 하기에는 촉박한 문법을 재미있게 익히게 되어 매우 유익했습니다. 영어는 송희쌤 모의고사 특강을 들었는데 많은 노하우를 얻을 수 있었고 실제로 오답률이 높은 문제를 수월하게 풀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강 이후 모의고사를 풀 때 전보다 문제가 너무 잘 보여서 신기했고 매우 유익한 특강이었습니다. 정옥 선생님의 언어와 매체 특강은 교재 4권으로 알차게 수업해주셔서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고, 언어와 매체를 배울 예비 2학년과 수능을 준비하는 예비 3학년이 같이 수업을 듣다 보니 수업 시간에 하는 질문이나 대답을 듣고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는 좋은 환경이었던 것 같습니다. 확률과 통계는 가볍게 예습하려 수강했던 특강이었는데 생각보다 더 자세히 열정적으로 설명해 주셔서 확률과 통계라는 과목을 제대로 배운 것 같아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이야, 학생들에게도 너무 도움이 되었던 겨울방학 특강이었네요.
겨울방학을 마치며 이번 태전관 얼리 버드 특강과 역동관 올인원 특강도 생각나는데요. 정말 이른 아침부터 늦은 밤까지 열정 가득한 방학을 보냈을 것 같아 저희도 뿌듯합니다.
이제 우리 새학기 걱정 없겠다. 야! 수엘립의 분탄 질소 플레 나마스테.
지금 뭐 하고 있어, 주문아?
화학 공부 너무 어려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래서 우리가 준비했습니다. 내신 대비에 최적화된 화학반이 개설되었습니다. 3월 10일 개강 예정이니
수행평가가 4개라니 포기할까?
왜 이러고 있는 건데? 너 바보야?
내가 여기서 어떻게 더 해야 되는데?
수행평가 준비해주는 학원이 채원석 학원이다. 이 학원이 내 학원이다. 왜 말을 못해?
안녕하세요. 추정환입니다. 수행평가가 중요한 이유는 학교 반영 비율에서 나타납니다. 각 학교별 반영 비율은 전반적으로 지필 60대 수행 40이며 수치적으로 보았을 때는 지필평가가 중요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학기당 중간고사와 기말고사로 합쳐진 60% 비율을 나눠서 생각해 보시면 중간, 기말, 수행평가의 비율이 각각 30대, 30대, 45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의 시험보다 지속적으로 이루어지는 수행평가의 중요도가 상대적으로 더 높을 수 있습니다. 수행평가와 관련된 주제로 탐구를 하시면서 생활기록부에 녹여낼 수만 있다면 더더욱 베스트지 않을까요? 수행평가는 이젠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하얀 천과 바람만 있으면 어디든 갈 수 있어.
못 가. 네이버 예약해야 돼.
네이버 상담 예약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네이버 검색창에 채원석 학원을 검색한 후 상담을 원하는 관을 선택하여 클릭합니다. 해당 관에 예약 버튼을 누르면 상담 예약란으로 넘어가는데요. 예약 전 더보기를 눌러 공지사항을 참고하시고 본 예약을 위해 원하는 날짜와 시간을 선택합니다. 최대 3명까지 방문을 희망하는 인원수를 선택하시고 예약 가능한 날짜에 맞춰 예약을 희망하는 날짜를 선택합니다. 회색 글씨는 예약 불가한 날짜, 검은색 글씨는 예약 가능한 날짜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날짜 선택 이후 방문을 원하는 시간대를 선택하시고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아래 상담 일정과 방문 예정인 인원까지 모두 맞는지 내용을 확인하신 후 학생의 학교명, 학년 수, 상담을 희망하는 과목 수 등 추가 정보를 기입합니다. 마지막으로 개인정보 수집 및 제공을 동의하면 상담 예약 신청이 완료됩니다. 팝업창 및 예약 완료창에 뜬 상담 예약 정보를 마지막으로 확인하고 예약 상담 승인 신청이 완료되면 상담 예약이 완료됩니다. 네이버 어플에서 알림 버튼을 통해 최종 예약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어 네이버 상담 예약에 관해 많은 관심과 이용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저희가 준비한 2월 소식입니다.
지금까지 채원석 우채통 앵커 김현수였습니다.
우리의 소식통 연준 다음 달에도 기대한 쇼쇼쇼!
쇼쇼쇼.
안녕!